여러분 반갑습니다. 황교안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끝이 안 보이는 군중수를 본 게 좀 오랜만입니다. 저 끝이 안 보이네요. 여러분 왜 이렇게들 많이 모이셨습니까?
부정선거!
노정희 잡으러 왔죠? 네. 부정선거에 분노하셔서 오셨죠? 네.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주인공입니다. 지난번 삼 구 대선은 노정희 선관위원회의 부정선거에도 불구하고 국민이 이겼습니다. 물론 뭐 영 점 칠삼 퍼센트 아주 적은 표차로 이겼지만 이기면 되는 거죠. 그 근소한 차이의 승리는 아슬아슬하게 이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아슬아슬하게 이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뛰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과 우리 시민들의 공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 않아도 정의가 세워지는 나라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국민들이 힘들게 하고 정말 떼약볕에서 고생하게 하고 감시하느라고 밤잠 설치고 이런 부정선거의 틀을 만들어준 것이 바로 어딥니까? 누굽니까? 아무리 그래도 여러분 정의는 이기는 것입니다. 맞죠? 여러분들이 승리하신 것을 다시 한번 축하하면서 모두를 위해서 한번 박수 부탁합니다. 오늘 사월 며칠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사일오 부정선거가 자행된 지 이 년이 되었습니다. 이 년 전 오늘 우리는 국민의 소중한 표를 도둑질당하는 <clears throat> 최악의 범죄로 온 나라가 노략질을 당했었습니다. 또 사일오에 이어서 삼 구 대선에서도 부정선거가 저질러졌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사일오 부정선거에 대해서 경고하고 경고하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정권 장악의 욕심에 빠져서 삼 구 대선에서도 부정선거를 시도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부정선거는 가설입니까? 팩트입니까?
팩트입니다.
부정선거는 팩트지요. 네. 지금 이 땅에는 증거를 보고
대구도 한번 해요. 대구팀. 네, 같은 팀.
그 경찰관들 수고 많으신데 이 집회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좀 질서 있게 해주세요. 지금 이 땅에는 증거를 보고 부정선거를 인정하는 사람과 부정선거를 보지도 않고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지도 않고 부정선거 없다는 주장, 참으로 무책임한 것 맞지요? 아직도 이십일 세기에 어떻게 부정선거가 저질러지느냐, 이런 말들, 이런 말들 많이 듣지요? 예. 어떻게 이십일 세기에 이런 부정선거가 저질러지는가, 그런 말 많이 듣지요? 예. 이십일 세기에 부정선거가 저질러질 수가 있습니까?
있습니다.
<laughs> 있음, 어, 뭐 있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정권 들어서는 매년 매년 크나큰 부정선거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 정부가 출범했죠. 그때 무슨 사건이 있었습니까? 드루킹 사건이 있었어요, 여러분. 김경수와 함께한 드루킹 사건, 선거 조작 사건이죠. 나중에 무죄 났습니까? 유죄 났습니까? 드루킹 다 유죄 났죠? 자, 그러면 이천십칠 년 이십일 세기입니까? 이십 세기입니까?
이십일 세기.
맞죠?
예.
바로 우리 목전에서 이십일 세기에 부정선거가 저질러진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최측근 김경수 같이 기소가 됐지요?
예.
나중에 무죄가 되긴 했는데 여러분 무죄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법률 가지고 장난친 거죠?
예.
결국은 김경수 드루킹의 댓글 조작이 바로 부정선거 맞습니까?
이천십팔 년도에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울산시장 부정선거 있었죠? 이천십구 년도 이라크 콩고에서 부정선거가 있었죠? 그 나라들 어디 장비를 썼습니까? 어느 나라 거 썼습니까?
한국!
예, 이천이십 년 여러분 아시는 키르기스탄에서 또 부정선거가 저질러졌지요?
네.
어느 나라 선거 장비를 썼습니까?
한국!
대한민국 썼죠? 자, 여러분, 이십일 세기에 부정선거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정말 얼마나 이야기해야 저는 가짜 거짓말 하지 않겠나? 정말 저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정말 부정선거 팩트 맞죠? 그런데도 못 보고 있는 사람들 도대체 제정신입니까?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사람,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사람은 반헌법 세력입니다. 불법 동조 세력입니다. 누가 그렇다고요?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사람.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는 밝힐 것은 철저히 밝혀야 합니다. 둘째, 책임 있는 자는 무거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셋째, 고칠 것은 확실히 고쳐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어느 것도 제대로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중앙선관위 상임선관위원 조해주, 사실상 선관위 직원들에 의해서 쫓겨났지요. 그런데 노정희 중앙선관위원장 부하에게 책임을 떠밀고 무책임으로 무책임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떻습니까? 뻔뻔하지요? 뻔뻔하지요? 지금 중앙선관위 건물 앞에 우리가 있습니다. 지금 아마 조정희 위원장 저 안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뭐 있거나 말거나 중앙선관위가 선관위원장과 함께 선거 정의를 해쳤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한가운데 심장에 와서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거 정의가 무너졌습니다. 이제 이 무너진 선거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육 일 지방선거 이제 우리가 잘 극복하고 이겨내야 되는데 육 일 지방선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불꽃 같은 열정으로 나라를 지켜낸 부방대 대원 여러분, 부방대 대원 여러분 맞습니까? 뭐 또 아니라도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시민들이 여기 많이 모였을 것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나라를 지켜낼 수 있는 사람들은 바로 누굽니까? 이번 지선에서 나라를 지켜낼 사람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부방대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민들이 지난번처럼 이번 지방선거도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여러분, 할 준비 됐습니까? 됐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이번 지방선거에서 지게 된다면 정권 교체를 이루어내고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 민주당이 무슨 짓 하고 있습니까? 검수완박, 이거 뭡니까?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겠다 이거죠? 왜 갑자기 지금 다시 와서 검수박탈, 검수완박을 얘기할까요? 무서우니까 그렇죠? 부정선거 당장 저질렀고 또 지난 오 년간 적폐라는 이름으로 자기들이 못된 수사권을 행사하다가 이제 거꾸로 당하게 되니까 이제 그 모든 것을 검찰 손 떠나서 공수처니 검찰의 무력화를 시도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꼼수 통하게 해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실력을 보여주십시오. 나라를 지키고 구하는 최일선에 서서 매의 눈 사자 같은 움직임으로 철저히 부정선거를 막아 주십시오. 여러분, 저들은 아마도 이번 지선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지독한 부정선거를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저들은 반드시 패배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불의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정의를 지킬 힘이, 정의를 지킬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반드시 이기는 것입니다. 정의는 승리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대선에서 정말 어렵지만 많은 사람들이 걱정 많이 했지만 정의가 이겼습니까? 불의가 이겼습니까?
예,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시민들과 함께 하시면 반드시 정의가 이겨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대한민국의 정의 세워 나갑시다. 구호 한 번만 외치겠습니다. 우리 노정의에 대해서 뭐라고 외치면 좋을까요?
체포하라! 구속하라!
뭐 체포하고 구속하기 전에, 체포하고 구속하는 것은 남이 하는 거잖아요. 수사기관이 하는 거잖아요. 자, 자기가 할 수 있는, 본인이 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 뭡니까? 그래서 제가 사퇴하라고 하는 거예요. 구속 당연히 해야죠. 그리고 탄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그 첫 번째 과제는 본인이 금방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뭡니까? 그래서 노정의 하면 여러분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세 번 하겠습니다. 노정의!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노정의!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노정의! 예, 감사합니다.